어, 교정으로 다 해결이 가능하다. 교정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병원들이 있어요. 그래서 환자들은 이제 되게 굉장히 혼란스럽겠죠.
네.
그래서 어, 안녕하세요. 이유구강악안면외과 신희진 원장입니다. 오늘 한 분 더 오셨고요. 예, 예. 저희 병원에서 같이 이제 교정 진료를 담당해 주고 계시는 김영재 원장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김영재 원장님, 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이유구강악안면외과에서 교정진료 담당하고 있는 김영재 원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상담을 받으러 오셔가지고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수술하러 왔는데 교정을 꼭 해야 되나요?
음.
뭐 그런 경우가 있어요.
네.
그래서 꼭 해야 되나요? 응?
<laughs> 어, 이제 양악수술을 보통 받으시는 목적이 외모적인 개선을 얻기 위한 환자분들이 많으신데요. 흔히 말하는 주걱턱이나 무턱 같은 그런 경우에 상대적으로 윗턱과 아래턱의 크기 차이가 있어서 이제 그런 부정교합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턱뼈의 어떤 위치 관계를 바꿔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치아도 그거에 따라서 같이 맞춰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치아 교정이 대부분의 증례에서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술을 먼저 해야 되는 사람이 있고, 예, 수술을 또 나중에 해도 된다, 뭐 이렇게 상담 받다 보면은 그런 얘기를 이제 들으시는데, 그 차이가 뭘까요?
음, 네. 음, 네. 음.
수술을 꼭 먼저 해야 되는 경우와 나중에 해도 되는 경우.
아, 네. 사실 이 부분이 여기 계신 이제 신원장님과 제가 하루 동안에 주로 이렇게 토의하는 내용의 주제 중에 하나인데요.
네.
환자분들께서는 외모 개선을 이제 빨리 원하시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선수술을 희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수술한 위치로 교합을 잡아봤을 때 그 위치가 불안정한 경우가 있어요. 네, 그 위치가 불안정하면 어, 저희 이제 수술 잘하시는 원장님께서 처음에는 딱 그 위치로 맞춰주셨다 하더라도 유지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경우에는 교정을 먼저 해서 약간 치아 교합을 보다 안정적으로 어, 이제 모델상으로 저희가 이제 맞춰보는데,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죠.
그런 경우는 딱 보면 아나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아, 이건 술전 교정을 뭐 한 삼 개월 정도 하면은 이제 펼 수 있는 정도의 교합이다. 이제 그걸 저희는 이제 최소 술전 교정이라고 해서 가급적 환자분들께서 원하시는 시기에 수술할 수 있도록 이제 최선을 다해서 맞추려고 하는데요. 때로는 좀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한 육 개월 정도 이상의 교정을 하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사진도 보고, 그리고 엑스레이 이제 이런 여러 가지 검사 결과와 환자분의 모형을 놓고서 저희가 정밀 진단을 통해서 이런 걸 좀 따져보죠.
음.
네.
교정 같은 경우는 보통 뭐 일, 이 년 정도 걸리니까 한 달에 한 번씩 본다고 하시면 되게 자주 뵙게 되는 분이고요.
음. 네.
인기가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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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 네.
굉장히 젠틀하셔서, 예, 예, 예.
아, 네. 뭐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좋게 보는 건 아니고 어, 교정으로 다 해결이 가능하다. 교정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병원들이 있어요. 그래서 환자들은 이제 되게 굉장히 혼란스럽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뭐 어느 정도까지는 교정으로 된다.
네. 아, 이 좀 되게 어려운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어, 치아 교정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턱뼈 위에서 치아들을 이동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 이동 범위에 있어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치아가 이렇게 부정교합의 정도에 따라서 결국에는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게 제가 드릴 수 있는 설명인데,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잘 와닿지 않으시죠. 이제 주걱턱인 경우에 치아들 교합을 저희가 이제 맞춰볼 수 있는 경우는 가끔 있으나, 그러고 나서 환자분들께서 외모적인 불만족으로 다시 한번 수술을 선택하시거나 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 오신 환자분들 중에서도 치아 교정으로 해서 교합을 맞추셨는데 외모적인 개선을 더 얻고 싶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 더 이렇게 양악수술과 더불어 교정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그래서 어, 수술을 하기 위한 교정치료와 수술을 하지 않은 교정치료는 대개 치아 이동 방향이 정반대이기 때문에, 그럼 저희가 양악수술을 위한 교정치료할 때는 또 치아들을 다 반대로 이동을 시켜서 교합을 맞춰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환자분들께서는 이런 생각을 먼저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외모에 그렇게 만족하실 수 있겠는지. 사실은 사람 욕심이 당연히 사람이다 보니까 욕심이 있을 수밖에 없어서 다음 목표 지점을 고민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치아 교합이 맞은 다음에는 보다 예쁜 안모를 얻고 싶고, 그래서 치료를 처음 딱 시작하시기 전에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충분히 고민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교정을 수술하고 나서 교정을 어느 시기에 들어갈 것인가.
네.
저희 병원은 좀 빨리 접근을 해서 붓기 빠지고 입 벌어지면 바로 교정치료 들어가서 조기에 교합을 빨리 잡아주자. 그런 개념 맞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예, 예.
뼈가 치유되는 과정에서 치아 이동도 좀 가속화되는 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치아들을 조금 빨리 움직여서 환자분들의 총 치료 기간을 좀 줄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교정과 원장님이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그걸 바탕으로 저희가 이제 수술을 하고 그랬, 그랬을 때 이제 안정적인 수술 결과가 나오는 거고, 그 결과가 나와야지 또 교정과 원장님이 안정적으로 이를 맞춰줘서 어, 또 수술한 결과가 또 안정적으로 <laughs> 유지될 수 있는, 예, 그런 최종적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기가 잘 돼야 돼요.
구강외과 선생님들이랑 교정과 선생님들이 이렇게 그 토의를 하는 과정에서 서로의 어떤 전문 영역이 있다 보니까 좀 조심스럽기 마련인데요. 근데 저희 원장님 두 분께서는 그런 부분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되게 잘 맞춰주려고 하셔서 네, 교정과 입장에서 네, 굉장히 좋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부분에서는 선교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그럼, 네, 그럼 그렇게 하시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 근데 가끔 환자분들께서 이제 실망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서 그게 조금 아쉬울 때가 있는데, 그렇지만 보다 좋은 결과를 드리기 위한 노력으로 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환자분들도 그 선교정이 필요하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예, 우리가 뭐 하루만 살 거 아니잖아요. 앞으로 오래 살아야 되는데 오래 건강하게 잘 살려면 그래도, 어, 원칙을 어느 정도는 지켜야 돼요.
네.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어, 의료진의 안내대로 하시는 게 장기적으로 좋습니다. 처음 촬영이죠? 예, 예, 예.
네, 아, 네.
처음 촬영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거의 본방사수 느낌으로 올라올 때마다 보고 있는데 막상 해보니까 <laughs> 조금, 네, 어, 좀 떨리기도 하고 긴장도 좀 되고.
이게, 이게 막 사실 저는 아직도 잘 좀 그래요. 예, 이게 잘 좀, 이, 적응이 잘 안 돼.
<laughs> 네.
예, 예.
아, 네. 도움이 되셨다면, 네, 저희 유튜브 채널, 네, 그 좋아요랑, 네, 구독하기, 네, 네, 눌러주시고, 네.
네, 알림 설정까지, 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마무리 멘트 다 해주셨어.
네. 네. 네.
<laughs> 빼앗긴 마무리 멘트.
아.